안녕하세요. 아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응암동에 있는 백련산SK뷰아이파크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년째 되는 아파트로 천삼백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편은 응암역 육 호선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는 응암초, 영락중, 충암고등학교가 인접거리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재래시장이 주변에 있습니다. 본 세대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에는 띄움시공 신발장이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 있는 작은 방은 책상과 침대를 놓아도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 작은 방 옆에는 널찍한 가족 화장실이 있습니다. 타일 상태가 정말 깨끗합니다. 본 세대는 남향의 고층 세대라 시원한 조망과 채광이 아주 좋고 주방과 맞통풍되는 구조이며 화이트톤 벽면과 앤틱한 가구들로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김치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 수납이 가능하며 쓰임새 있는 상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감성 있는 앤틱 유리글라스 조명이 참 잘 어울리네요. 거실 안쪽입니다. 좌측 작은 방은 자녀분이 공부방으로 쓰고 계십니다. 공부방도 좋지만 서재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우측 안방입니다. 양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사계절 옷을 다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에 딸린 부부욕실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셨네요. 단지 내부에는 피트니스, 독서실, 어린이집 등 커뮤니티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조경도 잘 되어 있어 사계절의 변화를 충분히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백련산SK뷰아이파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제 매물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